만화가란 무엇일까? 마이베스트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가르치는 사람들에서 알려드릴게요.
만화가란? 만화가는 풍자나 우스갯거리 등을 경쾌하고 익살스러운 그림으로 표현하거나 어떤 줄거리가 있는 이야기를 연속된 그림과 대화로 엮는 일을 담당합니다. 독창적인 이야기를 만들고 콘티를 짠 뒤 만화의 내용에 맞게 장면을 적절히 구상하여 그립니다. 관련 학과나 비슷한 직업은 어떤 게 있나요? 관련 학과, 만화 애니메이션 학과, 유사 직업, 웹툰 작가가 있어요. 필요한 적성은 풍부한 감수성, 상상력과 탐구심, 만화 영화를 보는 것을 즐기며 직접 만화를 그리는 데 소질이 있는 사람, 만화 속의 이야기를 짜임새 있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 풍부한 상상력, 감수성, 창의력, 문장력, 컴퓨터 프로그램 조작 능력, 독립적인 성격과 꼼꼼함. 정치풍자 만화가의 경우 평소에 정치 및 사회 문제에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하며 한정된 지면에 함축적으로 풍자 내용을 담을 수 있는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직업을 갖게 되나요? 보통 기성 만화가의 견습생 과정을 거친 다음 직접 출판사를 통해 자신의 작품을 출판하는 것으로 데뷔하거나 신인 만화 공모전을 통해 본격적인 만화가의 길로 진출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아마추어들이 인터넷이나 유튜브 상에 스스로 만화를 올려 인지도를 쌓은 뒤 만화를 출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페포포 메모리즈, 마음의 소리 등이 이에 속합니다. 따라서 만화가가 되고 싶다면 자신의 블로그를 운영하여 웹에 자신의 만화를 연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밖에 출판사로 진출하여 학습 만화나 어린이용 그림 삽화를 그리는 만화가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어떤 자격증이 도움이 되나요? 만화가가 되기 위해 요구되는 국가공인 자격증은 없습니다. 평균 임금과 미래 전망이 궁금해요. 만화가의 평균 임금은 이백삼십팔만 원입니다. 미래 전망 요인으로는 향후 오 년간 만화가의 고용은 현 상태를 유지하거나 다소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천삼 년 본격적으로 유통된 웹툰이 활성화되면서 만화 산업이 발전하게 되었고, 이천십사 년에는 웹툰의 유료화 서비스가 본격화되면서 온라인 만화 제작 유통업의 매출액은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 동안 연평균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증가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웹툰 제작에 대한 작가들의 수익이 다소나마 안정적으로 보장되면서 다양한 웹툰 신작이 활발하게 제작되고 신진 웹툰 작가의 등장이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어떤 진로 과목을 선택할까? 사회문제 탐구를 선택하면 좋아요. 직업 관련 추천 도서는 만화의 이해, 만화의 창작, 세계만화학원, 시나리오 어떻게 쓸 것인가, 학생부 끝판왕 경상, 자연, 공학, 의생명편 등이 있어요. 직업 관련 추천 영상은 일도 사랑도 다 잡은 엠포털 웹툰 일 위 커플, 전선욱, 야옹이의 만족도 최상 밥벌이, 웹툰 작가가 되는 대표적인 방법 네 가지, 웹툰 작가 직업으로 고려한다면 을 꼭 보는 걸 추천드려요.